네, 장년성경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시간 주셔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또 성경 공부를 통해서 소요리문답 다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지혜 주셔서 주님 말씀하시는 진리들을 잘 이해하고 삶 속에 적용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네, 오늘은 43번, 44번입니다. 소요리문답 43번, 44번 십계명의 서문인데요. 제가 질문 읽겠습니다. 답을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3번 십계명의 서문이 무엇인가? 십계명의 서문은 이러한 말이니 곧 나는 너희 하나님이시니 너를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자로다 하신 것이다. 44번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계명의 서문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 무엇인가? 십계명의 서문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도 되시고 우리 하나님도 되시고 또 우리의 구속자도 되시는 고로 우리가 마땅히 그의 계명을 지켜야 하겠다 하는 것이다. 네, 여기 십계명의 서문이라고 하는 부분은 곧 나는 너의 하나님이시니 너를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자로다 하신 것. 그래서 이 부분을 출애굽기 20장 2절에서 또 신명기 5장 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어떤 명령을 주시기 전에, 계명을 주시기 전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인지 그 정체성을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구원하신 분으로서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하는 부분이 이제 서문이 되겠죠. 서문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따라가는 성구들을 보시면 2번에 보시면 누가복음 1장 74절 75절 말씀이 있는데요. 이걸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74절 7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예, 그래서 제가 평생 동안 그 주님을 섬기는 이유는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분을 섬겨야 한다는 것인데요. 베드로전서 1장 14절부터 19절까지 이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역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저희가 구속받은 것, 아까 설교 때도 잠깐 말씀을 나눴는데요. 애굽에서 출애굽했다는 것, 그것은 저희가 그 죄로부터 구속받은 것, 죄로부터 구원받은 것을 보여주는데요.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십계명이라는 것을 순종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44번 질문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서문이 교훈하는 것을 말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 가지로 봅니다. 그래서 이 토론 질문 첫 번째를 보시면 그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지키도록 하고 설득시키기 위해 서문에는 몇 가지의 이유와 주장이 있는가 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 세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구속자이시라는 것, 이 세 가지를 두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토마스 뮌스테드 목사님은 이 세 가지를 하나하나 놓으면서 얘기하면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왜 십계명을 지켜야 되는지 그 동기들을 부여하고 있죠. 토론 질문 2번 보시면 이런 것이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곳에서 이끌어내셨다고 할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그의 옛 백성들을 지상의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것으로부터 이끌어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의 백성들을 영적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마귀와 그들 자신의 정욕에 매여 있는 종살이 하는 것으로부터 구해내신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에 나와 있는 출애굽의 그림이 우리의 구원받는 것을 보여주는 픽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애굽의 종살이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하는 것, 그런 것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전에 아마 여러 번 저희가 말씀을 나눴을 텐데요. 계명이라는 것을 놓고 또 율법이라는 것을 놓고 하나님께서 지금 신약이 아니라 구약에서조차도 어떤 식으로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언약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냐면, 너희가 이것을 잘 지키면 내가 너희를 백성 삼아주겠다라고 조건으로 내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들을 애굽에서 끌어내서 구원해 주시고 기적들을 베풀어 주시고 구원하시고 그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얘기할 때 그 십계명을 주셨죠. 시내산에서 주신 그 계명은 이미 언약 백성으로 만들어진 사람들에게 주어진 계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적용이 될 때도 십계명의 의미가 우리가 십계명을 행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은혜로 저희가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 이런 것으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서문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를 보게 되는데요. 먼저 3번에 보시면, 토론 질문 3번 보시면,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이 주이시기 때문에 그의 계명을 지켜야만 하는가? 하나님이 주님이라고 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의미인가? 특별히 계명을 지킨다는 것에 있어서는 어떤 의미인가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답은 우리는 하나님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 그 얘기는 그가 주님이신 것처럼 그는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최고 주권자이시며 우리는 그에게 모든 순종을 빚지고 있고 우리는 그의 피조물이자 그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이기 때문이다. 보시면 이 주라는 개념은, 로드라는 개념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주님이라는 것입니다. 아직 구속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주님이 만약에 저희를 구원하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거죠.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최고 주권자가 되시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섬겨야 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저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삶을 살 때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내가 주님을 순종하는 것이 어떤 의무감이나 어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때문에 감사함으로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입니다. 우리의 모든 순종은 주님께서 베푸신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함의 반응으로 저희가 하는데 솔직히 감사하지 않을 때 있죠. <laughs> 그러니까 생각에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 섬기지 않을 때 혹시 없으세요? 없으신가 봐요. 저는 종종 있는데. 의무감으로 하는 때는 없으세요? <laughs> 저는 좀 창피한 얘기지만 의무감으로만 할 때 많아요, 되게.
방송이 나오고 있다는 게 참 이게 약점이네요. <laughs> 근데 저 오늘 아침에 그냥 하루 더 쉬었으면 하는 생각 굴뚝 같았어요. <laughs> 그냥 왜 이렇게 오늘 온다 그랬을까? <laughs> 그래서 <laughs> 예, 제가 여러 번 예를 들었던 예화 중에 하나가 어느 날 아들이 엄마 오늘 나 교회 가기 싫어했더니 엄마가 너 오늘 교회 가야 돼. 너 목사잖니? <laughs> 이런 말씀 그런 적용이 되는 아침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의무감으로 하는 때가 많아요. 물론 감사함으로 해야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섬겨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으니까. 그런데 곰곰이 따져보면 하나님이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은혜를 안 베푸셨다고 하더라도 피조물이기 때문에 창조주에게 당연히 순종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감사함으로 사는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내가 지금 주님을 섬기고 있는 이유는 1차적으로는 주님이기 때문에 섬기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기 때문에 섬겨야 되는데 못 섬길 수밖에 없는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내가 주님의 은혜를 받고 감사한 마음으로 섬길 수 있게 됐다는 것에 너무나 기쁜 것이지, 주님을 섬기는 것 자체가 은혜였기 때문에 망정이지 은혜를 안 베푸셨으면 내가 왜 하나님을 섬겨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없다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우리 자녀들이겠죠. 여러분들 자녀들 키우셨을 때 자녀들이 여러분한테 엄마가 해준 만큼 엄마도 이렇게 했잖아 그러면서 엄마가 해준 만큼 잘해준 만큼 순종하겠다 그러면 어떤 생각 드시겠어요? 널 낳아준 게 은혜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저희를 지어주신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그의 계명을 지켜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그런 수위의 어떤 요구이죠. 시편 100편에 보시면 2절에 보시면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앞에 나간다고 합니다. 이방 사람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요. 예레미야서 10장 10절에, 10장 7절에 보시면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고 또는 그 이스라엘 백성 그 언약 공동체에 들어와 있지 않은 이방 백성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 두고 얘기하면서 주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예레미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 가지 좀 사이드로 얘기하자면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다라는 이 주제가 구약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분을 모르던 사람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이라는 그 증거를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통해서 밖에서 보면서 부러워하게 되고 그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경외심이 우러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구약에 보면 이방 백성들 사이에 많이 있었죠. 그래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질문은 여러분은 주님을, 하나님을 왜 순종하고 계십니까? 라는 것에 대해 내가 당연히 섬겨야 되는구나 라고 보통 생각하고 계신가요? 두 번째 의미를 보시면 4번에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계명을 지켜야만 하는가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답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계명을 지켜야만 한다. 그 얘기는 그는 우리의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언약 안에 놓이게 하시고 우리가 그분 자신과 특별한 관계, 언약 관계를 가지게 하심을 통해 그를 섬겨야 하는 더 큰 의무를 우리에게 지우셨다라고 합니다. 이건 잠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피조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섬겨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하나님께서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지으신 수많은 피조물들 중에, 사람들 중에 특별한 사람들을 선택하시고 그들과 언약이라는 관계를 맺으셨다는 거죠. 그 언약은 저희가 저희 교회 이름이 언약장로교회니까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기억해 보시면 아담과 맺으셨던 것도 언약이 행위 언약이었고, 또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은혜 언약이 시작되었는데, 은혜의 시작은 아담을 시작됐지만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특별히 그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언약 백성이 구체적으로 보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교회에 다니고 예수님 믿기 때문에 더 하나님을 순종하고 섬겨야 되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조금 더 얘기하자면 예수 믿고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기 때문에 상황이 더 힘들어져도 더 주님을 열심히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 의무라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그런 관계에 놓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언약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한 의무는 지워지지 않았겠죠. 그냥 단순히 피조물이기 때문에 지워진 것인데 저희는 상황이 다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달랐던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11장 1절에 보시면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이건 언약적인 언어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너와 언약 관계를 맺은 너의 주 하나님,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 백성들에게는 주시지 않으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좀 더 알게 하신 것이죠. 그 언약 관계에 놓이게 하신 만큼 그만큼 더 그 언약 백성은 주님을 섬길 의무가 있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죠. 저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더 알게 됐잖아요. 때로는 요즘같이 교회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 다 알고 성경도 누구나 사서 볼 수 있고 그런 문화권에서 저도 살고 있기 때문에 가끔 믿지 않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하나님이나 세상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겠지라고 가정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친구들이나 교류하는 사람들이 많은 부분이 이제 믿는 사람들인 경우에는 잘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교회 안 다니고 예수님 안 믿는 사람, 지금 저희 세대에 살고 있는 다른 사람들은 진짜 몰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몰라요. 가끔가다 영화를, 미국에서 만들어진 영화를 보면 이 크리스천 문화권에서 그렇게 형성된 문화에서 자라면서 얘기하면서 어떤 뭐 책을 읽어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하면 거기 나오는 것들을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엉뚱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게 보여요. 그래서 여느 다른 종교와 같이 내가 천국에 가려면 내가 어떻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섬겨야 되는데 내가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그냥 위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게 미국 사람들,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저기서 문화적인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으로 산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지금 현재 저희가 살고 있는 동네에 또는 내가 접하는 사람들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이 언약 관계에 들어가 있지 않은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지식이 부족하고, 그 얘기는 뒤집어서 얘기하자면 그 언약 관계에 이미 들어와 있는 사람들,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그들에게 참 하나님을 가르쳐줘야 되는, 알려줘야 되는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만 드리고 넘어갈게요. 특히 저희 context인 한인 이민사회를 보시면 교회 다니는 경험이 거의 없는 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거 사실인 것 같아요. 교회는 다 한 번씩 발은 들여놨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정말 몰라요. 어떻게 구원을 받는 건지, 하나님이 정말 정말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지, 그걸 그냥 교회에 와서 다 같이 예배드리는데 눈치를 조금 보다가 좀 안 맞는 게 있으면 그냥 교회 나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분위기로만 그냥 아, 크리스찬 이런 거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한인 이민 중에 많단 말이에요. <laughs> 저희가 전도해야 할 대상들이 그러니까 말이 전도지만 교회는 무엇이고 예수 믿는 거는 무엇이고 예수 믿는 삶은 무엇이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 말하는 것을 보여줘야 될 대상들이 우리 주변에 널려 있다는 겁니다. 이 말만 하고 넘어간다고 했는데 또 말 계속하게 되네요. 교회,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개척교회 하면 전도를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어떤 다른 목사님한테 물어봤더니 개척교회 한다고 전도되는 거 아니라고 다들 교회 다녀봤고 자기들 친구들이 다 정해졌기 때문에 이제 그거 굉장히 힘들다고 얘기를 하셨던 게 많이 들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이 사실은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주변에는 정말 전도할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좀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사람들이 교회 사람들만이 아닌 분들도 있으니까 동의하실 겁니다. 저희 교회에 있는 교우들이 가지고 있는 컨택들 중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언약 관계에 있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언약 백성이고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계명을 지켜야만 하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이 무엇인지 저희가 십계명을 통해서 좀 더 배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5번 보시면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구속자이시기 때문에 그의 계명을 지켜야만 하는가? 이거는 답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구속자이시기 때문에 그의 계명을 지켜야만 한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목적을 위해 우리를 구속하셨다. 그것은 죄와 사탄의 종노릇 하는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을 순종하도록 격려를 받고 순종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기 위함이었다. 저희가 비슷한 얘기는 여러 번 했지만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누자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구속하셨느냐 그 질문을 할 때 그 이유를 직접적으로 1차적으로는 주님을 순종하게 만들기 위해서 구원하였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구원하신 목적이 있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가 정말 살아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전에는 순종할 수 없었던 사람을, 죄와 사탄의 종노릇을 하는 사람들을 이제 그 죄의 사슬로부터 끊고 종노릇 하는 것을 끊고 자유하게 돼서 정말 섬길 수 있게 하기 위해 가지고 구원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 번 저희 교회에서 얘기를 나눴지만 현대의 복음주의 교회에서 예수를 믿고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의 성향이 어떤 계명이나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무에 대해서 좀 소홀히 하고 나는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니까 그런 것은 특별히 걱정 안 해도 되라고 생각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은 하나님이 원래부터 구원하신 목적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중에 하나는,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우리를 주님을 순종하는 사람들을 만들기 위해서 구원하셨다고 한다면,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저희가 힘쓰고 신경 쓰고 생각하고 삶 속에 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 그 내용은 하나님을 정말 순종하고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해는 되시죠? 논리적으로 이해는 되는데 실제적으로 내가 신자로 살고 있을 때 정말로 그런 생각으로 살고 있는지, 내가 요즘 보통 삶을 사는 그 방식이 내가 오늘은 주님을 어떤 모습으로 순종해야 되나, 또는 하나님을 따라야 되는 사람으로서 지켜야 될 계명들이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특별히 오늘은 이런 곳에 대해서 지켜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하루의 아침을 시작하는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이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의 그 내용이 주님을 순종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보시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순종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것이니까. 누가복음 1장 74절 75절에 아까 읽었던 것인데요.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구원받은 것은 이제는 벌받을 염려, 걱정 없이 자유롭게 기쁨과 감사함으로 섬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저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빈센트 목사님은 이 세 가지 이유를 가지고 서문을 풀어서 저에게 결국 얘기하는 건 뭐냐면, 십계명의 서문이 설명하는 것은 이제 앞으로 나올 10가지 계명에 대해 아, 내가 정말 이것을 마음에 가지고 품고 섬겨야 되는구나라는 그 자세를 갖춰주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부터는 1계명부터 이제 보기 시작할 텐데요. 요것만 나누고 한번 맞춰볼게요. 여러분 그동안 저희 교회 예배도 같이 드리시고 사역 같이 하시면서 좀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이제 교회 새로 시작하시면서 예배 같이 드리시면서 총 1년 반이 어떻게 코로나도 겹치면서 이렇게 지나왔는데, 그동안 지나왔던 1년 반 돌아보시면 내가 여러 가지로 뭐 점검해 볼 수 있겠죠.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나 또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이나 뭐 지식적인 면, 또 이렇게 마음에 감정적으로 추스리는 것이나 또 직장에서 열심히 일할 때 어떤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것이 여러 가지 볼 수 있겠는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1년 반 전보다 지금은 하나님을 좀 더 잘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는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신 것 같으세요? 이 교회에 함께 하시면서 딴 건 몰라도 예전보다 더 잘 순종해졌던 거, 그렇게 거기다 yes를 하려고 한다면 그 1년 반 전에는 어떻게 하나님을 잘 순종하지 못하고 있었는지 일단 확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모습을 잘, 이런 면에서는 잘 순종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같이 개척교회에 있으면서 예전에 잘 순종하지 않던 거를 이제는 주님을 이 부분에서 좀 더 잘 순종하게 되었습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지.
예, 언젠가는 마스크를 다 벗고 자유롭게 토론을 할 날이 올 것을 기대하고요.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내가 기쁜가, 내가 감사한가, 내가 주님을 더 알고 있는가, 여러 가지 점검할 것이 많지만 내 삶 속에서 내가 주님을 더 순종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도 한번 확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세요? 혹시 간증하실 분 있으세요? 난 이런 면에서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남편을 정말 귀하게 생각합니다. 예전에 안 그랬는데 뭐 이런 거 있어요? <laughs> 아니면 내 자녀를 화나게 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거. 전도를 잘하게 됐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향해서 긍휼을 가지게 됐습니까? 여러 가지 있겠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시간 되시면 어떤 의미에서 내가 순종을 하게 되었는가. 그걸 막연히 생각하지 않고 십계명이라는 틀을 사용해서 주님이 어떤 걸 요구하시는지 저희가 좀 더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에게 짧은 시간에 좀 허락해 주셔서 십계명의 서문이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정말 저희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계명을 묵상하고 순종하는 것에 대해 어느 만큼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의 삶을 잠시나마 돌아볼 수 있는 시간 주시고 또 오늘 삶을 들여다볼 때에 구체적으로 발견되는 것이 있게 하셔서 저희가 조금씩 조금씩 더욱 주님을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특별히 인도하여 주셔서 이번 주도 저희가 매일매일 살면서 그것을 염두에 두고 살 때에 하나님 순종하는 언약 백성으로서 모습이 조금 더 갖춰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 힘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의지하여서 그렇게 은혜로 바뀌어주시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